귀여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SHANE TUBE의 레미너스입니다. 오늘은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1주년 이벤트에 대한 리뷰 진행하겠습니다. 체감상으로는 오히려 2년 넘게 즐긴 것 같은데 이제야 1주년이라는 게 신기하네요. 그만큼 이런저런 일들도 많았고 즐겁게 플레이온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먼저 이번 업데이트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 중 하나인 1주년 회고 먼저 확인해 볼게요. 접속은 총 360일 했네요. 당연하게도 오픈하자마자 시작을 했었고요. 사진을 생각보다 꽤 많이 찍었네요. 거의 하루에 한 장씩 찍은 것 같아요. 의뢰는 성가를 가장 많이 했고, 길드 로비 던전에서 제가 무슨 전투를 했죠? 케이크 던지기? 프론테라에 가장 오래 있었고 춤을 55시간이나 췄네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전갱이로 넘어오고 나서 파란 포션 소비가 엄청 많아져서 이게 아마 최근에 추가된 게 상당히 많을 거예요. 29만 개나 썼네요. 뭐 그냥 페인이죠. 출석 체크. 간단하게 적어보겠습니다. 다른 것도 한 번씩 볼까요? 짝을 찾았다고? 네, 저도 많이 썼습니다. 탈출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뭔가 전부 다 유저분들이 작성하신 건 아닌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하네요.
제가 이거 보고 좀 놀란 게 제가 낙원단조화를 23억이나 썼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생크림 페스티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스페셜 이벤트 들어가셔서 생크림 페스티벌 이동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벤트 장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시간은 정해져 있고 하루에 3타임이 있습니다. 이 셋 중에 아무 때나 가셔서 하루에 최대 3판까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도착하시면 여기 NPC를 눌러주시고 생크림 페스티벌 입장, 그러면 이렇게 대기실로 이동하게 되고요. 여기서 매칭 참여를 눌러주시면 일정 대기시간 이후에 게임이 시작되게 됩니다. 게임은 최대 4명이서 같이 진행하고요. 기존의 옛날 고전 게임 봄버맨 같은 식으로 이렇게 블럭들을 부수면서 아이템을 획득하고 상대에게 데미지를 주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스킬형 아이템도 획득을 할 수가 있고요. 블랙홀, Thunderstorm, 이 원격 조종은 깔아두시고 바로 터뜨릴 수 있습니다. 2등으로 마무리했네요. 보상으로는 지금 진행하고 있는 요 글자 교환 이벤트의 재료인 랜덤 글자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 출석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요 재료들을 모아서 요 글자 교환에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잊지 말고 출석 체크 잘 하시면 되겠고요. 다른 것보다 여기 1주년 축하 의상 꼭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디자인이 상당히 귀엽게 나왔어요. 남캐릭이 최근 디자인이 다 마음에 안 드는 의상들만 많았는데 그래도 비교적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귀여워요. 1주년 의상을 다 착용하면 이런 룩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의상은 마음에 드는데 뭐 나머지는 그냥 옷장에 넣고 딱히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옵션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 제련 액션 같은 경우에는 전체 재련도가 180까지 달성이 되시면 15일 기간제 보스카드를 총 2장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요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많이 깜빡들 하시는데 요거 하루에 한 번 무료로 뽑을 수 있으니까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요 생각보다 요 전설 장비 랜덤 상자가 잘 나오긴 하더라고요. 물론 깐다고 전설이 확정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그리고 프론테라 북서쪽에 있는 허수아비들이 개발자 형태로 다 바뀌었는데요. 마케팅, 디자인, 운영팀, 사업팀, 기획, 개발 이렇게 있네요. 조금 기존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게 타격할 경우에 데미지가 들어가고 죽일 수가 있어요. 보시면 체력이 조금씩 다는 게 보이죠? 이렇게 때리다 보면 이렇게 죽습니다. 물론 시간이 되면 다시 이렇게 젠이 되고요. 한 번씩 오셔서 스트레스 푸시는 것도 재밌는 경험이 될 것 같네요. 이상으로 간단하게 1주년 이벤트에 대한 리뷰 마치고요. 앞으로도 2년, 3년 더 즐겁게 게임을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